네, 안녕하세요. 먼저에서 대신 배워 늘 친절히 알려드리는 착한소식입니다. 자, 오늘은 우리 글씨체 바꾸는 방법에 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그리고 아울러서 어떤 글씨체가 좋은지 제가 추천도 해드리겠습니다. 자, 혹시 이 화면을 구성하시지 못하시는 분들은 지난 편을 봐주시면 됩니다. 이 화면의 구성은 여기 미디어가 하나 있고요. 네, 노트를 준비한 거죠. 노트 위에 이제 글씨를 써야지 되니까 여기 레이어로 텍스트가 하나 있습니다. 자, 텍스트고요. 이거 하시는 방법은 미디어 눌러서 이미지 하나 가져오시고요. 레이어 눌러서 텍스트로 안녕하세요 라고 써주시면 됩니다. 자, 이제 글씨체 한번 바꿔볼게요. 자, 글씨체를 바꾸려면 우선 내가 어떤 글씨를 바꿀지 선택을 해야지 됩니다. 자, 안녕하세요로 한번 선택해 볼게요. 터치하시면 선택이 됩니다. 선택이 되면 이렇게 점선이 약간 뭔가 애니메이션처럼 움직이죠. 자, 해제하는 방법까지 알고 넘어가 보겠습니다. 왜냐면 글씨가 여러 개면 내가 해제도 하고 선택도 하고 할 수 있어야지 되겠죠. 자, 여기 허공을 터치해서 해제했습니다. 자, 여기 다시 한번 눌러볼게요. 터치하면 노란색으로 씌워지는 걸 볼 수가 있고요. 점선이 이렇게 점점점 움직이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자, 글씨체 변경은 우측 위로 이렇게 가주세요. 여기 있습니다. 더블 A라고 할게요. 자, 이걸 눌러보세요. 터치 하시면 갑자기 시꺼먼 화면이 나와요. 네, 당황하지 마시고요. 글씨체를 변경할 때는 우측 위에 상점 에셋스토어라고 불러요. 에셋스토어 터치 해볼게요. 터치 하시면 또 이상한 화면이 나와요. 네, 너무 많이 들어왔죠. 네, 하지만 여기에 여러분의 글씨체가 있습니다. 자, 여기 지금 고딕체가 보이시는데요. 좀 이렇게 올려보세요. 그럼 한국어가 나와요. 한국어 터치 하시면 여기에 여러 글씨체들을 눈으로 확인할 수 있죠. 자, 이 중에서 좋은 거 제가 몇 개 추천드릴게요. 한 두 가지만 추천드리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내려보시면 요 카페24 아네모네체도 괜찮고요. 그러니까 제가 괜찮다고 하는 건 대체적으로 굵습니다. 이렇게 얇은 글씨를 사용하면 뭐 개인적인 브이로그 영상은 괜찮지만 만약에 유튜버에 올린다든지 만약에 영상으로 다른 사람이 시청한다든지 할 때 이게 잘 안 보일 가능성이 있어요. 그래서 되도록이면 굵은 글씨로 하는 게 좋습니다. 배달의 민족 을지체, 굵은 글씨체 중에서 궁서체죠. 네, 괜찮습니다. 그리고 좀 내리시면 아주 가장 좋은 요 에스코 드림이 있어요. 눈으로 볼 때는 지금 얇아 보이죠? 하지만 요거를 한번 다운로드 받아보겠습니다. 터치하시고요. 우측 위에 보면 다운로드라고 써 있어요. 그걸 한번 더 터치 누르시면 설치됨으로 바뀝니다. 자, 이러면 다 완료가 된 거예요. 자, 뒤로 가셔서 우리 X도 누르시고 원래 화면으로 와볼게요. 그럼 여기에 안 보이던 한국어가 생겼어요. 자, 이 화면은 어떻게 들어왔었죠? 잠깐만 다시 나가볼게요. 다운로드가 됐다는 상태에서 선택을 하고 더블 A 터치 누르시고 그 다음에 요 화면이요. 첫 화면. 그럼 여기에 한국어가 있어요. 한국어 터치 하시면 여기서 영어로 다 돼 있어요. 근데 쭉 내려보세요. 내려보시면 아까 받았던 우리 에스코 드림체 있죠? 자, 얇은 글씨 1번부터 굵은 글씨 9번까지 있습니다. 자, 9번 한번 선택해 볼게요. 9번 터치 하고 우측 위에 갈매기 확인 좋습니다. 어때요? 엄청 굵어졌죠? 아, 너무 굵습니다. 보기 좋죠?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착한 소식이었습니다.